창원시 마산합포구 창동에는 창동예술촌과 창동상상길 등으로 유동인구가 눈에 띄게 늘었는데요. 유동인구가 느는 만큼 관리 소홀로 인한 문제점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창동입니다. 창동 상상길 조성과 창동예술촌이 활성화되면서 창동을 찾는 사람들도 부쩍 늘었습니다. 창동의 중심부로 볼 수 있는 창동 사거리엔 커다란 전광판이 눈에 띕니다. 상권 활성화와 창동을 찾는 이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자 설치된 전광판이지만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정보 제공용 전광판에 나와야 할 영상은 나오질 않고 전광판 전체의 3분의 1 정도만 영상이 나오는 듯 검은 줄이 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넘었지만 전광판은 고쳐지지 않은 채 그대로인데다 이를 보는 시민들은 눈살을 찌푸립니다.
창동에 왔는데 전광판이 저렇게 나오지도 않는데 왜 설치됐는지 모르겠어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광판에 나오는 영상물조차도 오래된 뮤직비디오와 영화로 실망스럽습니다. 인근 설치된 전광판 사정도 마찬가지인데다 수년 전에 설치되면서 해상도가 떨어진다는 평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이 전광판을 관리하는 창동상인회 이유를 물었습니다. 창동상인회는 이 같은 문제가 발생한 것은 사무실 이전과 수백만 원이 드는 수리비로 인해 수리가 늦어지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비용 문제가 발생이 됐고 전광판이 4개가 잘못됐다는 거는 이제 안지가 며칠 안 됐습니다. 며칠 안 돼서 산정 금액을 하는 과정이고 이제 이사 열어가지고 지금 그는 우리상 지금 어차피 비용이 발생이 좀 되더라도 전광판 부분을 활성화하자고 이사에서 결의가 된다 그러면 어쨌든 비용 처리를 해서 재정적으로 솔직히 거의 부담이 굉장히 부담이죠. 거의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힘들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이사에서 결정을 낸다 그러면 고쳐야죠. 저희들.
하지만 무슨 이유가 됐든 시민들이 보고 느끼는 것은 전광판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창원의 대표 관광지를 꿈꾸는 창동거리. 상인들의 노력으로 많은 점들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더욱 세심한 관심이 아쉽습니다. 창동을 찾는 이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설치된 전광판이지만 관리 소홀로 행여나 흉물로 방치될까 우려스럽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